할렐루야. 예. 제 나이 또래만 해도요, 여전히 왕성히 활동하는 사람이 점점 드물어져 갑니다. 직장 생활하는 경우는 이제 은퇴한 사람들이 많고요, 꽤 되고요. 은퇴하지 않은 자영업자나 자기 사업을 가진 사람이라고 해도 가끔 이런 말을 하는 걸 듣습니다. 아, 지친다. 좀 쉬고 싶다. 이런 말을 가끔 하거든요. 한 번은 왕성히 활동하는 선배분께서 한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 육 목사님, 지친 것 같아. 나 이제 집에 그만 가고 싶어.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참 이 말이 제가 몇 년 전 들은 말인데 참 기억이 나고 울림이 있어요. 지쳤다, 쉬고 싶다는 말도 그렇지만 집에 가고 싶다 하는 말이 그렇게 조금 따뜻하게 들리더라고요. 나 그만 집에 가고 싶어. 이렇게 쉬고 싶다는 말을 그렇게 표현했거든요. 여러분 어디 좋은데 여행 갔다가도요, 한 보름 이상 이렇게 이 시간 20일 지나면은 꼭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아유, 집에 가고 싶다. <laughs> 갈 때는 그렇게 좋아서 갔으면서도 오래되면 집이 좋은 거죠. 집이. 진짜 쉼과 안식은 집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조금 공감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 마음은 그래요. 사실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든 사람이든 모두 쉬고 싶어 하고 쉬고 싶어 하고 집에 가고 싶어 합니다. 제가 연말연시에 굉장히 분주했거든요. 이번 연말연시에는 좀 성탄절과 송년절이 딱 붙어 있었고요. 그리고 송경신 예배하고 신년주일이 붙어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신년 특별 새벽기도를 하다 보니까 한 보름 이상 제가 거의 쉬지를 못했어요. 좀 피곤하고 쉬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다행스러운 건 목회자는 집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좀 잘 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잘 버티는 거거든요. 어쨌든 현대인들은 좀 바쁘고 좀 지쳐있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코로나 기간이어서 좀 형편이 다른 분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그러나 모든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쉴 수 있는 집이 필요합니다. 집이. 외국에 자녀가 나가 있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대부분 유학을 이유로 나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코로나가 전 세계적 문제여서 거기도 수업을 제대로 못했대요. 못하고 주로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주로 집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한국으로 시차를 맞춰서 영상통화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 후배 목사님 딸도 외국에 있는데 전화 오면 아빠 엄마 집에 가고 싶어 그런다는 거예요. 그 말 입에 달고 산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결국 방학을 맞았는지 어떤 들어왔더라고요. 잠깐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그 아이의 첫 마디가 무슨 말이었겠습니까? 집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라는 거예요. 사실 거기도 외국도 자기 집이 있고 한국 집이 있지만 거기 똑같이 할 일이 없기는 마찬가지였었지만 집에 오고 싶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거기는 없고 여기는 있는 게, 여기 집에 있는 게 뭐예요? 여기는 사랑하는 가족이 있죠. 따뜻한 보살핌과 조건 없는 환대가 있죠. 집이란 것은 무슨 그 아이가 성취한 거나 성공했던 거 관계없이 존재 자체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그냥 밥 먹고 잠자는 것이 아닙니다. 존 하워드 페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19세기 인물인데요. 연극 배우였고 유명했습니다. 시인이었고 극작가였어요. 이 사람이 1852년도 4월 10일에 알제리 튀니지에서 사망하는데, 그리고 사망을 했는데 31년 지난 다음에 이 사람의 유해를 본국으로 송환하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1883년 2월에 마침내 페인을 유해를 실은 군함이 떴어요. 미국으로 입항을 하는데 그날 대통령과 국무위원들이 다 나온 거예요. 상원의원도 나오고 많은 국민들이 그 부두에 나와서 모자를 벗어 조의를 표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업적 때문에 이렇게 미국인들이 그 사람을 추앙했던 것일까요? 그러니까 큰 성공 거두어서 돌아온 사람은 아니에요. 이 사람이 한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뭘 했냐면 즐거운 나의 집이란 노래를 작사한 사람이에요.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쉴 곳도 꽃피고 세우는 내 집뿐이리. 노래를 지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존 하워드 페인인데요. 이 노래가 남북전쟁 당시에 남북이 막 대결할 때 남쪽 북쪽이 이제 잠깐 휴지기 동안에 서로 이제는 군가로 막 전쟁을 한 겁니다. 승전가로 부르고 막 이쪽에 승전가를 연주하고. 그런데 북군 연주팀에서 이 노래를 연주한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전선에 평화가 왔어요. 그래서 서로 마음이 울적해가지고 24시간 휴전한 겁니다. 그리고 24시간 동안에 각자 집으로 편지를 쓴 거예요. 그리고 이 노래가 그 군인들 마음 가운데 큰 울림을 주었고 전쟁터에서 자기 집이 얼마나 그리웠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후로 전 미국인들, 전 세계인들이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전 국민적 환영을 받고 유해가 송환된 거예요. 집이란 게 얼마나 우리에게 안식처 행복의 요람이었으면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집에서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에게 어떻게 사랑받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이가 사랑받기 위해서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위적으로. 무슨 자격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다.
그냥 배고프면 울고 배부르면 그냥 가만히 안겨있고 가끔씩 웃어주고 깔깔거리고 아장아장 걸으면서 지내면 다 돼요. 아기는 아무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존재 그 자체로 온 가족의 보살핌과 지극한 사랑을 받습니다. 집이란 원래 그런 곳이에요. 자격, 조건, 우리의 성취, 업적 아무 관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사랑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제일 먼저 주신 곳이 집이었어요. 가정이었다 그 말입니다. 사실은 그들의 집인 에덴 동산에 나오는 이유가 있는데요. 에덴이 완벽한 조건을 갖춘 장소였기 때문이 아니라 거기가 그들을 지으시고 지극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에덴입니다. 아버지 엄마가 계시니까. 사람들이 흔히 에덴 동산 그러면 늘 꽃이 피고 먹을 것도 많고 뭐 냉장고 꽉꽉 차있고 환경도 쾌적하고 등등 외적 환경만을 생각하지만 에덴 동산의 핵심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친히 거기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에덴입니다. 그들이 거기서 행복하게 사는데 하나님 외에 더 필요한 것은 사실상은 없어요. 예. 아담과 하와의 집은 하나님이 주신 에덴 동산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있는 그것이 진정한 홈, 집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얼마 안 지나서 그들이 그 집을 잃어버립니다. 에덴을 잃어버려요. 실락원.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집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탄이 하는 게 뭡니까? 자꾸 너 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가출해라. 너 좀 나가봐. 새로운 세상이 있어. 새로운 집을 찾아 떠나라고 속삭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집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유혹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새로운 집은 헛된 꿈이요 망상에 불과합니다. 거기는 아무리 멋져도 집이 아니에요. 열흘만 지나보세요. 집 생각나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사실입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아담과 하와는 완벽하게 사탄의 유혹에 걸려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집을 잃어버린 거예요. 집이 없어요. 집을 잃어버린 다음에 아담과 하와는 끝없이 일하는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피땀 흘려 일해야 했습니다. 노동이 즐겁지 않고 일이 보람이 없어요.
그게 그들의 일상입니다. 애를 낳고 기르는 수고한다 그랬거든요. 사실 아이 낳아 기르는 일에 수고만 어디 있겠습니까? 기쁨도 있지. 그러나 성경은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이 그들에게 수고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노동이 소외된 겁니다. 노동에서 고된 노동이 지쳐갖고 근심과 걱정을 안고 살아야 했으며 열심히 일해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이 집 떠난 인간들의 현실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의 삶의 현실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행복하지 않아요. 아무리 가져도 피곤해요. 불안해요. 최초의 인류가 집을 잃고 방황한 이후로부터 모든 인류가 집을 잃고 낯선 땅을 떠돌게 된 것입니다. 떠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디에 머물든지 거기는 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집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성 어거스틴이 고백록에서 한 유명한 고백이 있죠. 너무나 절실한 고백 아닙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 영혼은 하나님 안에서 쉼을 얻을 때까지 결코 평안할 수 없다 그랬어요. 우리 영혼이 절실히 원하는 그 우리 영혼이 그걸 원하고 있어요. 그 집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 집으로 돌아가서 진정한 안식을 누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감사하게도 예수님이 우리를 초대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무나 유명한 본문이죠. 이 본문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거 집으로 돌아오라는 초대입니다. 우리가 씩씩하게 집을 떠났어요. 잘나가지고. 근데 집을 돌아가고 싶은데 우리가 사는 집이야 돌아갈 길을 알죠. 근데 이 아버지 품을 어떻게 돌아갈지 잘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집으로 데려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라 그랬는데, 길이라 그랬는데 바로 그 길이 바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거든요. 자, 내게로 오라는 말씀은 얘들아 이제 집에 가자. 너 집에 가고 싶지 않니? 내가 집에 다 데려다 줄게. 너네 집 있잖아. 더 감사한 것은 우리가 누구이든지 주님은 우리를 모두를 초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예요. 어떤 누구도 거기에 배제와 차별이 없어요. 어떤 평가의 과정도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나 성취나 자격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는.
우리가 누구이든 간에 우린 주님으로부터 초대를 받았고 받아들여졌어요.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분께 돌아가기로 결심하기만 하면 우리는 우리 영혼의 집에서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얻는 쉼은 단지 모든 노동과 수고를 그침으로써 얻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수고를 시작함으로 얻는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후에 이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9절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우라 그러셨어요. 그러면 네 마음이 안식을, 쉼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멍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소나 말의 어깨에 씌워 쟁기를 뒤에 달아 끌기 위해서 나무로 구부러지게 만든 기구로서 쉽게 벗어날 수 없는 구속과 억압을 상징하는 단어예요. 말하자면 멍에는 무거운 노동의 시작이고 자유를 박탈할 때 쓰는 상징적 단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멍에를 매는 것이 마음의 쉼을 얻는 길이라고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예수님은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서 배우라 그랬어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멍에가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이 열쇠입니다. 여기 예수님의 치라고 하신 멍에는 뭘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사신 삶을 깊이 들여다보면 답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인간의 자리로 낮아지셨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분이 죄를 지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결코 죽을 수 없는 분이 기꺼이 죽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멍에는 낮아지는 멍에, 십자가의 멍에, 죽음의 멍에예요. 얼마나 두렵고 무겁고 부담스러운 멍에입니까? 이 멍에를 매면 마음의 쉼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볍대요. 편하고. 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묻습니다. 우리 인생이, 여러분 인생이 고단하고 힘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열심히 사는데 그만큼 행복하지 않을까요? 왜 우리 끝없이 쉬고 싶을까요? 왜 날마다 집에 가고 싶나요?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제가 한번 요약해 정리해 봅니다. 신학적인 정리예요. 왜 우리 인생이 고단하고 힘든가? 왜 행복하지 않은가? 왜 참된 안식이 쉼이 없는가? 첫째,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죄인이면서도 의인인 것처럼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하고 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영원히 죽지 않은 것처럼 존재처럼 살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주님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되신 거예요. 이게 파라독스, 놀라운 역설입니다. 또한 죄인이면서도 의인인 것처럼 아무 책임도 안 지고 십자가 지지 않으려는 우리를 대신해서 의인이시지만 죄인처럼 십자가를 치신 거예요. 어마어마한 역설입니다. 또 죽을 수밖에 없으면서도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를 대신해서 영원히 죽지 않으실 존재지만 기꺼이 죽으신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사랑과 행복을 집으로 데려가시려고 그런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이루신 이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는 구원의 진실이요 구원의 능력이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대속의 교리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으니 다 하셨으니까 우리가 할 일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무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스스로 낮아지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그 멍에를 매라고 그랬거든요. 매라고. 나한테서 배우라고 말씀했거든요. 그러므로 대속의 교리는 예수님이 시작하셨고 우리가 완성해야 하는 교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그 멍에를 매지 않으면 예수님의 대속의 사역은 물거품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대속은 그냥 교리가 아니고요, 주님의 삶이었잖아요. 그래서 대속의 교리는 우리가 주님이 가신 길을 가고 그런 삶을 삶으로 비로소 완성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차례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낮아지셨으니 우리가 낮아져야 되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 영혼의 진정한 안식처가 되어주셨으니 이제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내려놓고 내가 희생함으로, 내가 죽음으로 우리 이웃과 가족 그리고 인생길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영혼의 안식처가 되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걸어갈 길이고 그것이 소명이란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낮아지려 하지 않습니다. 내적으로 내가 이겨야 돼요. 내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대 십자가 지려 하지 않습니다. 말은 그렇게 하죠.
내가 올라갈 때 필요할 때 가끔 질 때가 있지만 그냥 안 져요. 세상 사람들은 내가 안 죽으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겁니다. 그러느라고 그렇게 지쳐있고 고단해 있는 거예요. 고단해. 머리 써야 되니까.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런 사람들 속에서 먼저 낮아지고 먼저 십자가를 지고 내가 먼저 죽는 거요. 그 일을 통해 그들에게 좋은 쉼터가 되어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봉사요, 우리의 미션, 우리의 선교라고 말이에요. 코로나19 때문에 사람들이 오래 쉬고 있어요, 지금. 바쁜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 지금 쉬느라고 쉬는 것도 피곤한 것도 사실은요. 어쨌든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어떤 분은 이제 더 이상 좀 그만 쉬고 싶다는 분들도 간혹 제가 봅니다만은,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일하지 않고 쉬는 것으로 진정한 안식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혼이 쉬어야 쉬는 겁니다. 영혼이 쉴 수 있어야 돼요. 영혼이 쉴 줄 아는 사람은 쉬지 않아도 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영혼이 쉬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쉬어도 끝없이 고단합니다. 피곤하기 짝이 없어요. 제가 지난주 우리 교회 새로운 일꾼들, 청지기들 임명을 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여서 소모임도 자주 못 모이고 공동식사도 못하고 역동적 활동을 못하는 것 사실이죠. 그렇지만 교회가 공동체이기 때문에 목장도 운영이 돼야 되고 성가대도 이렇게 오늘 20명 앉았어요. 그다음에 교회 학교 교사들도 얼마나 필요합니까? 안내도 해야 되고 여전히 봉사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낮아지고 내가 더 희생하는 일들이지 않습니까? 공동체 안에서 일들이 있잖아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이 가신 길을 걸어야 할 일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해마다 연말이면 좀 이게 좀 사람 사는 게 어려움이 있어요. 해마다 이제 그만 쉬고 싶습니다 하는 말을 반복적으로 듣습니다. 다 이유가 있죠. 그런 말을 그냥 하는 게 아니죠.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교회가 그걸 조정을 해느라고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고요. 어떤 때는 머리 막 쥐가 나려고 그래. 우리 목회실에서. 물론 쉬고 싶다는 말 속에 많은 함의가 들어있기 때문에 고민할 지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동안 교회가 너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어졌구나 하는 고민이죠. 오죽했으면 쉬고 싶다 그러나 실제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이것도 당대의 유대교란 종교가 종교의 이름으로, 율법의 이름으로 너무 많은 짐을 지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유대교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 의무적인 짐을 너무 지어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 봉사가 종교적 짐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공동체가. 또 이 코로나 국면에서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는 거죠. 아, 우리가 불필요한 하중, 교인들에게 주일날 와서 피곤하게 한 게 없었나라고 생각하고 돌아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더욱 주의할 것은 뭐냐면, 나 한 사람 좀 편하고 내가 짐을 좀 덜 지고 내가 덜 희생함으로 오는 평안함은 예수님 말씀하시는 쉼은 거기 없다는 겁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내가 그 일을 안 하면 누군가는 그 일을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 사람의 형편이나 내 형편이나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55, 100보예요. 형편은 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나 그래서 내가 안 한다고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저 대학 다닐 때 집 이사 가는 날이었는데 학교에서 좀 모임이 하나 있었어요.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 참석하느라고 이사가 다 끝날 쯤에 집에 들어갔습니다. 사실은 더 일찍 가야 했어요. 왜? 나이 드신 부모님 막 짐 옮기시고, 형님 막 짐 옮기시고, 동생 뭐 몸 약한데 그러고 있으니까 내가 가야 되는데 제가 서둘러 가지 않고 제 일을 다 보고 갔습니다. 근데 제 몸은 조금 편했을지 모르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했어. 불편한 거야. 편한 게 편한 게 아니라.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예수의 멍에를 지고 배우지 않는 곳에는 진정한 안식은 없어요. 예, 내가 낮아지지 않고, 내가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내가 죽지 않는 곳에서 누리는 안식은 가짜 안식입니다. 예, 아침 안개처럼 사라져버리는 만족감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예수의 멍에를 맬 때 오는 거예요. 예수의 멍에는 내게 보람을 주고 내 영혼을 춤추게 하고 내 영혼을 강하게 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힘이 필요하죠. 그러나 숨지는 마세요. 움츠러들지를 마세요. 그리고 혹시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내가 전가하지 않는가 조심해서 주의하십시오. 네, 거기에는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쉼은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이 진정한 집이 되기 원한다면 아빠, 엄마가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 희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집이지. 우리 교회가 진정한 집이 되기 원한다면, 우리 이웃과의 관계가 진정한 집이 되기 원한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매시기를 바랍니다. 그 멍에란 무엇인가? 내가 끝없이 낮아지는 겁니다.
내가 먼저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내가 기꺼이 죽는 겁니다. 여러분, 그 길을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안식이란 대답은 예수의 멍에를 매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영혼을 쉬게 하는 길뿐만 아니라 내 옆 사람을, 내 이웃을 쉬게 하는 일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속한 모든 공간을 진정한 집이 되게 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삶을 따뜻한 집으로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안식을 향한 주님의 초대를 받고 주님 부르시니 주님 초대를 응해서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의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감으로써 진정한 마음의 쉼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오늘 주신 말씀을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 너도 수고했나 보다. 예. 예. 보면 다더라고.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인생이 참 분주해도 고단하고 또 시간이 많아도 이상히 마음이 고단하고 피곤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을 잃어버렸고 집을 잃어버린 삶을 살기 때문에 인생은 피곤합니다. 주님께서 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사오니 그 주님의 초대에 응해서 주님의 마음의 겸손과 온유를 배워 그의 멍에를 메고 주께 배움으로 우리 마음의 쉼을 얻고 안식을 얻고 집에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그 평안과 안식을 더욱더 누룩처럼 번져가게 하는 하나님 나라 일꾼들로 우리 모두를 세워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